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오늘은 중세교회사를 처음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중세교회사를 우리가 시작하면서 아주 간단하게 이 중세교회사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몇 가지 사항을 첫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중세교회사라고 했을 때 그 시기는 590년 그레고리 1세가 등장하고 나서 1517년 10월 31일 마틴 루터가 95개 조항을 내걸면서 종교개혁의 포문을 열었던 그 시대까지를 중세교회사의 시간의 범주로 그렇게 놓고 있습니다. 사실 시간적으로 따진다면 거의 900년, 1000년에 가까운 이 시기를 중세교회사의 시간에 포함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레고리 1세가 등장할 때까지 소위 590년부터 중세교회사로 삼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세교회사의 출발을 476년 로밀루스 황제가 폐위될 때부터로 잡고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또 어거스틴 이후부터를 중세교회사로 삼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 590년 그레고리 1세가 등장할 때서부터 중세교회사로 삼고 있는 것이 라토렛, 그리고 워커, 그리고 필립 샤프를 비롯해서 대부분의 유명한 교회사가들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590년 그레고리 1세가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레오 대제에 의해서 뿌리가 내려진 교황 제도가 구체적으로 하나의 교회의 틀로 정착되기 시작한 게 590년 그레고리 1세가 등장하면서였습니다. 이런 소위 그레고리 1세가 등장하고 나서 교회가 중세를 지배하는 아주 중요한 원동력 그리고 구심점이 된 것입니다. 590년 그레고리 1세가 등장하면서 시작되었던 이 중세교회사를 우리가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무엇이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중세교회사를 여러분이 이해하실 때 이 부분을 정확하게 먼저 이해해 주시는 게 중세교회사를 아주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 되는 아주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중세교회사의 아주 중요한 소위 흐름이라고 할 수 있는 수도원 운동입니다. 이 수도원 운동은 중세교회사를 이해하는 <coughs> 죄송합니다. 아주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교황제도입니다. 그레고리 1세가 등장하면서 교황제도가 정착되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 교황제도의 정착은 중세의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황제도는 중세교회사를 이해하는 두 번째 아주 중요한 열쇠입니다. 세 번째는 스콜라주의입니다. 중세의 수도원을 중심으로 한 스콜라주의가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세교회사를 이해하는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열쇠가 있다면 그것은 스콜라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세라고 하는 것은 수도원 운동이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그 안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수도원 운동 안에 어떻게 그들이 자생과 그리고 복음 전도와 그리고 역동성을 지녔는지, 그리고 수도원 운동의 폐단이 무엇이었는지를 잘 이해하는 게 우리가 중세교회사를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원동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황제도 역시 교황제도가 어떻게 발달하고 또 교황제도의 폐단이 무엇인지, 그리고 교황제도를 통해서 어떻게 교권제도가 형성되기 시작했는지, 그리고 교황제도에 통해서 우리는 황제와 교황 사이의 갈등 속에서 교황이 어떻게 세상 지배 권력 위에 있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교황의 문제는 자연스럽게 동로마 제국과 서로마 제국의 이와 같은 중요한 갈등이 되었고, 결국은 동방교회와 서방교회의 아주 큰 대립과 갈등의 요인이 되었는데, 어떤 점에서 그랬는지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우리가 중세교회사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콜라주의라고 하는 이 스콜라주의, 그래서 신학의 발달에 가장 중요한 구심점이 된 게 중세의 이 스콜라주의인데, 이 스콜라주의는 어떻게 진행되었고 어떤 지도자들을 배출됐고, 그리고 이 스콜라주의의 경향이 어떤 흐름이 있는지를 잘 이해하는 것이 중세교회사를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원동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외에 한 가지를 더 추가한다고 한다면 소위 이 게르만 민족의 이동을 들 수 있습니다. 중세에 이 게르만 민족이 등장하면서 476년 로밀루스 황제를 폐위시킨 것도 이 게르만 민족의 아데오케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게르만 민족이 등장하면서 중세에 상당히 중심 민족으로 형성되고, 그리고 이 게르만 민족이 소위 중세를 지배하는 아주 중요한 민족이 되면서, 그러면서 이 중세가 전개된 것입니다. 그래서 중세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요인 네 가지를 꼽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첫 번째가 수도원 운동, 수도원주의, 그리고 교황 제도, 그리고 세 번째가 스콜라주의, 그리고 네 번째가 게르만 민족을 포함한 민족 이동을 우리가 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하나의 독립된 것들을 우리가 추가한다면 중세교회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게 뭐라고 할 수 있느냐 하면, 다섯 번째는 우리가 십자군 전쟁을 들 수 있습니다. 이 십자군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이슬람 세력의 성지를 탈환하지 않습니까? 그 성지를 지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성지가 이슬람 세력의 교권 하에 있기 때문에 이 성지를 탈환하려고 하는 이 시도가 중세의 십자군 전쟁으로 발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십자군 전쟁이 거의 200년 동안이나 진행되는데, 이 200년 동안이나 진행되는 이 십자군 운동의 이 성격과 결과를 바르게 이해하는 게 중세교회사를 이해하는 하나의 중요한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또 하나 여섯 번째로 든다면 이 중세에 우리가 일련의 개혁운동을 들 수 있습니다. 수도원 운동을 통해서 개혁운동이 전개되기도 했지만 교황 중심의 이와 같은 것들이 이 종교회의가 열림으로 말미암아 소위 교황 제도를 견제하려고 하는 일련의 움직임이 일기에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우리가 든다면 종교개혁 이전의 개혁자들이라고 하는 존 후스, 위클립, 그리고 사보나롤라, 이런 사람들이 중세에 등장해서 소위 종교개혁 이전의 개혁자들이라고 하는 중세의 새로운 개혁운동을 전개하게 되고, 이와 같은 개혁운동이 결국은 종교개혁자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세를 우리는 암흑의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중세를 암흑의 시대라고 하는 것은 정말 맞습니다. 어떤 면에서 맞느냐 하면 이 중세라고 하는 것은 이 고대가 이미 앞서 있고, 그리고 중세 이후에 새로운 시대라고 하는 근대가 있다고 하는 면에서 고대와 중세와 이 근대로 이어지는 하나의 중간에 있는 이 시대라고 하는 면에서 이 중세 시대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가 암흑의 시대라고 그렇게 평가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중세에도 여전히 빛은 발했고, 그리고 중세에도 여전히 수도원 운동을 중심으로 한 개혁 운동이 일어났고, 중세의 소위 이 교회가 우리가 또 상당히 생명력을 지니는 그런 부분들도 있다고 하는 면에서 우리는 중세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암흑의 시대로고만 그렇게 평가할 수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더더욱 이 중세라고 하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종교개혁이 가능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특별히 중세 말엽에 있었던 소위 종교개혁 이전의 개혁자들의 이와 같은 활동들, 그리고 또 신비주의 운동들, 이런 것들은 마틴 루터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쳐서 종교개혁의 포문을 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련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중세 교회사에서 우리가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또 한 가지는 이 중세 교회사라고 할 때 이 중세라고 하는 말이 언제 처음으로 등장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페트라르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처음으로 이 중세라고 하는 말이 역사에 등장한 것입니다. 정확히 페트라르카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신은 이들의 중간 시대, 쓰레기인 우리의 추악한 시대를 보고 있다. 중간 시대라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 페트라르카가 이 말을 할 때는 이 고대라고 하는 행복한 시대가 있었고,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시대도 행복한 시대가 있지만, 바로 이 중간 시대라고 하는 이 암흑의 시대, 어두운 시대라고 하는 이 부정적인 의미에서 페트라르카가 중간 시대라고 하는 말을 표현하고 사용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세를 이해하게 됐을 때 이 중세라고 하는 개념 속에서는 고대 그리고 근세라고 하는 중세 이후에 전개되는 이 근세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함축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참 A4의 6장으로 과거에 이미 연구가 됐지만 다시 차분하게 정리를 하면서 중세교회사에 대해서 이렇게 참 준비를 했지만 제가 그것을 쉽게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중세라고 하는 말, 그 말은 고대 그리고 중세 이후에 전개되는 근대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이 틀 속에서 중세라고 하는 말을 쓴 것이고, 이 중간 시대라고 하는 중간 기간이라고 하는 이 말을 처음으로 페트라르카가 씀으로 말미암아 역사의 중세라고 하는 것이 점점 더 보편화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세라고 하는 이 타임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은 590년 그레고리 1세가 등장하고 1517년 10월 31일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의 포문을 열 때까지 거의 900년 동안에 이 기간을 중세의 기간에 우리가 포함시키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세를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 키워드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첫 번째가 수도원 운동, 그리고 두 번째가 교황제도, 그리고 세 번째가 스콜라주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 외에도 우리가 게르만 민족의 민족 이동을 우리가 중세교회사의 중요한 키워드로 우리가 삼을 수 있고, 그리고 십자군 전쟁도 우리가 중요한 키워드로 삼을 수 있고, 그리고 종교개혁 시대에 교황에 맞선 소위 일련의 종교회의, 그리고 무엇보다도 종교개혁 이전에 역사에 등장했던 종교개혁 이전의 개혁자들, 후스, 위클립, 그리고 사보나롤라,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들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중세가 암흑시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고대와 그리고 근대에 비교해서 이 중세라고 하는 말을 암흑시대라고 하는 표현을 쓸 수는 있지만, 그러나 이 중세라고 하는 게 초대교회의 이 역사의 연속성과 그리고 종교개혁 시대에 상당히 많은 종교개혁의 포문을 연 개혁자들에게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됐고, 특히 르네상스 휴머니즘 시대에 중세 말력의 인문주의자들의 등장을 통해서 우리가 소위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그리고 고전 성경으로 돌아가자, 이러면서 성경 원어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이 중세라고 하는 것은 고대에 대한 이 사상을 계승하고, 그리고 그것을 지속하고, 그리고 종교개혁의 길을 열어줬다고 하는 면에서 우리는 중세라고 하는 것을 부정적으로만 볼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넓은 안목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서 우리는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그리고 그 가운데 인간적으로 볼 때는 어둡고 암울하고 그리고 비판적인 그런 연속적인 사건들이 일어나긴 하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수도원 운동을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중세시대도 개혁의 이 봉화불을 중단하지 않고 비추어 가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